요거, 요거 따봐, 요거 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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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봐. 우짜짜짜. 따봐. 그치? 시율이도 하나 따서 줘. 어, 시...
엄마 주워 먹어.
엄마 먹어? 음.
엄마, 이거 주워 먹어. 엄마.
전아, 친구도 줘. 친구도 주자. 응, 유민이 줘, 유민이. 유민이 줘봐, 유민이.
먹어. 나는 안 먹어.
유민아, 안 먹을 거야?
네.
엄청 맛있는데?
난 체리만 딸 건데.
아, 체리만 딸 거야? 어, 채, 요거 따봐.
난 벌레 있...
요거 따봐, 유민아.
근데 벌레 있을까봐 못해.
아, 정말 벌레 있을까봐 못 따는구나. 그럼 유민이 저 높이 있는 거, 높이 있는 거 따볼래?
그것도 벌레 있을 텐데요.
벌레 있어? 음.
모기는 이걸 맞고,
어.
모기는 이거 맞고, 모기는 이거 냄새를 안 좋아한대요.
응. 어. 안 좋아해. 맞아. 모기들이 그 냄새 안 좋아한대. 유민아, 이것도 따볼래? 요거? 요거 하나 숨어 있어, 여기. 요거는 벌레가 없나 봐. 요거, 요거 따볼래? 요거? 저거, 저거, 저거.
아이, 그것도 벌레 있을 텐데.
그것도 벌레 있을 것 같아?
어, 이거 나비다! 유민이 나비죠?
나비다.
나...
씨 뱉었어? 씨 뱉었어? 응, 이것도 먹어봐. 잘 먹네. 진짜 많다. <laughs> 요거 따봐. 지안아, 요거 따봐. 따봐. 엄마 안아줄게. 또 따봐. 따봐.
이거
어, 따봐. 옳지, 옳지. 요거 한번 따볼래? 응, 이거 높이 있는.
엄마, 장가! 장가!
우와, 태민이 잘 딴다. 높이 있는 것도.
지안아, 어디 갈라고? 너 지안이도 여기 가보고 싶어.
가볼까?
근데 너무 섞이면은 근데 깜짝 놀랄 것 같은데? 버려.
오, 진짜 잘 먹는다.
진짜 잘 먹어요.
오, 오물, 오물, 오물. 진짜 잘 먹어.
엄마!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안 돼! 엄마, 현우가.
단우가? 단우 어딨어?
여기 하나 있어? 여기 하나 따봐. 어, 그거 따봐. 따봐. 와! 고마워.
됐다. 잡았다.
젠아, 먹어봐. 진짜 맛있어. 와, 와, 단우 많이 땄다. <laughs> 단우야.
안 돼! 방금 우리 설명 들었잖아.
단우야.
다니야!
<laughs> 어떡해.
다니야! 다니야! 방금 설명 들었는데 우리 다니가 했어. 똑같지? 색깔이 다르지?
우와.
나비.
어디?
따, 따, 따,
엄마 나나. 젤리.
체리, 체리.
따. 어.
뒤에 뭐 있어?
엄마.
어?
왜 다른 나머지 있어?
어, 다른 나무도 있어. 어, 저기, 저기도 있네.
귀엽죠, 애들이. 이럴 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어, 나비다 나비.
나비.